그때 윤통이 가게 오셨을 때 술을 드셨는지.
그때 원래 저기 뭐 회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
나이스 샷.
네.
제가 회를 깔아놓으면은 술을 먹게 되잖아요.
어.
그래갖고 내가 대구탕으로 바꿨어요.
네.
앉자마자 여기 술 없어 이러더라고. <laughs> 직원들한테 술 절대 주면 안 된다고.
응.
대통령 후보가 달라고 해도 주지 말라고 그랬어요, 내가.
왜요?
아니 술 먹는 장면이 나가는 게 안 좋잖아요.
그렇지.
네.
끝내 드셨나요?
술은 드셨어?
아, 술 줬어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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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나는 안 준 줄 알았는데 제 옆에 우리 목사님이 계셨는데 목사님이 주셨더라고.
네. 목사님이 주셨다고요? <laughs>
종이컵에 따라가지고.
아,
네.
근데 저도 술을 잘하거든요.
네.
소맥으로 아마 여러 잔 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렇게 가면은 이게 뭐 가는 데마다 술 먹는다고 후보가
예. 예, 예.
그렇죠.
너무 안 좋게 나갈 것 같아서 내가 절대 주지 말라고 했는데 그 우리 직원 하나 그렇게 해서 언제 눈짓으로 서로 통했는지 종이컵에 따라갖고 갖다 놨더라고.